이창민 캐스터, 지금 바깥 날씨 어떻습니까?
네, 날짜상으로는 사월 중순이지만 지금 바깥 날씨는 삼월 중순에 머물러 있는 듯합니다. 꽤 쌀쌀하고 바람도 불고 있고요. 게다가 하늘까지 잔뜩 흐린 모습입니다. 내일은 다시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겠는데요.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은 십 도, 광주는 십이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십팔 도, 대전과 광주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오늘보다 팔 도가량 기온이 껑충 뛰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포근하겠지만 하늘은 찌뿌듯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 예보가 나와 있는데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중부지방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지나겠습니다. 또 동해안 지역은 모레 낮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그 밖에 충청과 호남 곳곳에서도 낮 동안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그 밖에 전국 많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구와 영남 동해안 지역은 건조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충분한 물을 마셔서 몸에 수분을 보충해 주시고 화재 예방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벚꽃이 꽃망울을 하나씩 터뜨리고 있죠. 오늘 기상청에서는 벚꽃이 개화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벚꽃이 가장 아름다운 절정 시기는 봄꽃 축제 마지막 날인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 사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들이 계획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힘찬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빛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